삼. 나는 처음과 나중. 일. 이사야 사십일 장 사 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? 누가 이루었느냐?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? 나 여호와라. 태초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. 처음도 하나님이요 나중도 하나님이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. 우리도 변함이 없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. 그분의 아드님이 우리의 신랑이신데 왜 못 믿습니까? 여러분의 신랑은 같이 죽자고 하나 따로따로 죽습니다. 사람은 이랬다 저랬다 하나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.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. 이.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, 이스라엘의 구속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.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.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말은 잡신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위대한 신이 없다는 말입니다. 우리가 제일 높은 신을 섬겨야 합니다. 거룩한 삼위일체의 신을 섬겨야 합니다. 이사야 이십사 장 이십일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. 삼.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이 절 야곱아 나를 부른 이스라엘아 나를 들으라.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마지막이라. 하나님과 예수님은 처음과 마지막이십니다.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. 이분은 변함이 없으십니다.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. 사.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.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누구십니까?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도 처음이요 나중이십니다. 살아나신 이는 아들이시고 살리신 분은 아버지이십니다. 오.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. 예수님은 시작과 끝입니다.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. 그러므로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. 육. 요한계시록 일 장 십칠 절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가라사대 두려워 말라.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믿으면 죽었다가도 다시 살아나 부활하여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십육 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? 아멘.